오늘은 누가복음 9장 10절로 17절의 말씀에 의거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10절은 사방으로 퍼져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복음을 전한 12명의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의 모든 행한 것을 예수님께 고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사역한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이 사역을 잘 감당하고 돌아온 것이 매우 기쁘셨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피곤한 상태라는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습니다. 하지만 무리들은 제자들의 형편이나 제자들에게 쉼을 주려는 예수님의 마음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이 모여든 곳이 바로 그 유명한 오병이어가 이루어진 벳새다 빈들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당시 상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따라온 무리들은 먹을 것이 필요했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로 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이 빈들이라 하더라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치기 위해 따른 것이지요. 그들은 기대했던 것처럼 그곳에서도 예수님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었고 그 자리에 있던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날이 저물어 가자 그 무리를 바라보던 12 사도들은 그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자고 어떻게 식사를 해결할지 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리가 있는 곳은 식당도 숙박시설도 없는 황량한 빈들이었기 때문에 고민이 커진 거지요. 제자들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과 마실 것으로 인해서 원망했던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아픔과 고통을 겪게 되었는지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벳새다 빈들의 무리들이나 오늘의 사람들이나 의식주 문제에 대해서는 시대를 불문하고 다 예민한 것이지요. 말씀을 들으며 은혜가 충만한 것 같다가도 이 문제에 걸리면 받은 은혜를 다 쏟아버리고 생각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범죄하기가 쉬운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로서는 날이 저물었는데 근처에 인가도 없고 식당도 없다는 것이 마음 쓰였습니다. 사실 우리도 동일한 마음을 가져야 되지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양식을 먹지 못해 주리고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염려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고 말씀했지요. 그러자 제자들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한 사람들의 필요한 그런 먹을 것을 살 돈도 없거니와 또 돈이 있다 할지라도 갑작스럽게 그 많은 사람들이 먹을 음식을 어디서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까? 여하튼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음식을 찾았습니다. 찾다 보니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데 이 모든 사람을 위한 음식을 어떻게 준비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죠. 먹을 것을 사야 되는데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보통 큰 일이 아니었습니다. 14절은 남자가 한 5,000명 되었다고 밝힘으로써 제자들의 걱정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우리는 밝히 알게 되지요. 그리고 둘째로 예수님은 크신 능력으로 무리를 배부르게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감당해야 할 무리의 수가 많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 많은 숫자를 먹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직접 주가 주신 능력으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고 말씀을 했지요. 그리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 앞에 놓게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어찌된 일인지 모른 채 주가 지시는 대로 무리에게 음식을 날랐는데, 그러다 보니 온 무리가 다 배불리 먹게 되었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나 되었습니다. 제자들로서는 이 일을 그 어떤 방법으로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자신들의 손으로 음식을 날랐고 모두가 배불리 먹었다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그들은 다시 한번 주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처럼 영육간에 주린 자들을 배부르게 해야 할 일이 자신들의 사역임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 일은 저와 여러분들의 몫으로 주어졌습니다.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가서 생명의 양식이 없어 주린 자들에게 풍족하게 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 그들의 육적 필요도 채워줄 수 있는 넉넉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영적 양식을 풍성하게 거두고 나누어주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기도를 드리시고, 그리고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신약도 개발되고 백신도 개발되어서 편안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새벽 기도에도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장마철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샬롬.